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normal map과 ambient occlusion 관련된 이야기, 그죠? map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리게 되면 ambient occlusion, 그다음에 normal map 같은 경우는 사실적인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 필요한 이미지 파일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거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normal map 같은 경우는 PNG 파일로 우리가 일반적인 텍스처 처리했던 이미지 파일과 함께 유니티에서 우리가 요 내용들을 적용을 시켜서 조금 주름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접힘이라든지, 그죠? 이런 그림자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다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것이 이제 normal map이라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ambient occlusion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 주름이나 어떤 그 그림자 효과나 이런 것들을 설정하실 수 있는데, ambient occlusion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미지 파일, 즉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에서 텍스처 작업을 하시잖아요. 그죠? 텍스처 작업하실 때 ambient occlusion 파일을 같이, 그죠? 적용을 시키게 되면 조금 더, 그죠? normal map과 함께 접목해서 이 사실적인 아이템을 만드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쉽게 생각하게 되면 이런 티셔츠가 있을 때 주름 같은 걸 우리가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주름은 기본적으로 high polygon이라 해서 polygon 수가 많을 때 주름 효과를 주실 수가 있거든요. 또는 뭐 실크 블라우스 이런 흐름들, 주름들 이런 것들은 high polygon이라 하는 그런 polygon 상태에야만, 아이템이어야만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적용되는 것들이 high polygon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high polygon이어서 현재 우리가 아이템으로 제출할 수 있는 polygon 수 제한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low polygon에 이렇게 high polygon에 했던 그런 주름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미지화 시켜서 작은, 그죠, low polygon에 적용을 시킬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지금 말씀드린 normal map과 ambient occlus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을 보시게 되면 티셔츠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티셔츠가 조금 밋밋하게 생겼죠. 브이넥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브이넥 티셔츠에 주름을 조금 주는 방법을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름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일단은 요걸 high polygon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일단 high polygon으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sculpt board에서 우리가 작업을 해주셔야지 이 주름을 만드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현재 지금 브이넥 티셔츠 같은 경우는 UV editing 창이고요. 이 UV editing 창에 UV 레이아웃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UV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 자, UV 작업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에서 일단은 저는 작업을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레이아웃이라는 창으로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hierarchy 창을 조금 보시면요. 이 hierarchy 창에서 지금 vneck T라고 나와 있는 이 파일이 있는데, 자, 일단 요거를 high polygon 상태로 바꿔달라 말씀드렸었잖아요. 그죠? 주름을 만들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하려면 이 object 상태에서 Shift D 해서 복사를 하나 했고요. 오른쪽 클릭. 그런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vneck T라고 나와 있는 요거 하나를 일단은 low polygon으로 만들게요. 그래서 L이라는 글자를 하나 끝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 원래 있던 이 브이넥 티셔츠 같은 경우는 high polygon이라 해서 H를 뒤에 붙이겠습니다. 자, high polygon과 low polygon 이 두 가지가 필요하다 말씀드렸는데요. High polygon 상태에 있는 이런 주름이나 이런 디테일한 설정들을 이미지화 시켜서 low polygon에 적용할 수 있는 이미지 파일을 만들어주는 게 지금 우리가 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일단은 high polygon에 우리가 주름을 조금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high polygon과 low polygon 두 개 다 눈이 켜져 있는데 일단은 low polygon은 우리가 주름 효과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에 vneck T low라고 나와 있는 거는 눈을 감겨서 숨겨 주실 거고요. 현재 나와 있는 high polygon object에 우리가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를 high polygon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을 하시기 전에 일단 오른쪽에 Material Properties라고 해가지고 재질을 설정하는 부분이 있었죠. 자, 이 재질 부분에 Lambert 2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빼기로 해서 이 재질을 지워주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Lambert 2 적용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 다음에 vneck T low라는 것도 잠시 켜서 마찬가지 Lambert 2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마찬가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ow 잠시 끌게요. 나중에 작업 마저 할게요. 자, 일단 vneck T high polygon 여기 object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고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자, 오른쪽에 속성창 중에서 Modifier Properties라고 나와 있죠. 자, 요거를 눌러서 창을 표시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 modifier를 추가라고 나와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오른쪽에서 Multi Resolution이라 나와 있습니다. 자, Multi Resolution이라 나와 있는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오른쪽에 Multi Resolution을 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되고요. 이 일종의 high polygon 상태로 만들어주는 방법 중에 Multi Resolution이라는 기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서 이거를 high polygon 상태로 만들어줄 때는 오른쪽에 있는 단추 중에 Subdivision이라고 나와 있죠. Subdivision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요 polygon 상태를 좀 더 많이 갈라주는 거죠. 나눠주는 거죠. Subdivision 클릭하시게 되면 오른쪽에 다 111로 표시가 될 겁니다. 조금씩 변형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자, 두 번, 자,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level viewport가 3, sculpt 3, render 3 이렇게 해가지고 subdivision 상태가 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요거 주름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sculpt 모드로 가보겠습니다.
자, sculpt 모드에서 우리가 조금 요걸 한번 표시해 볼까요? 여기 3D viewport의 상태를 overlay에서 wireframe을 한번 켜주시게 되면 지금 이게 subdivision 되어서, 그죠? multi resolution 기능이 적용이 돼서 이렇게 많은 polygon 수로 바뀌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polygon의 수를 표시하는 방법은 여기 viewport overlay라고 나와 있는 부분에서 통계라고 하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은 여기 왼쪽에서 현재 이 상태, 즉 이 object의 polygon 수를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주름을 좀 표시할 건데 지금 이렇게 mesh, 즉 이렇게 wireframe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작업하게 되면 조금 보기가 조금 힘드니까 일단은 wireframe은 다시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object가 그죠? 3개 레벨 정도로 subdivision 되어 있는 상태, 즉 high polygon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에 sculpt 모드에 지금 주름은 샤프를 그리기라는 부분을 클릭해서 우리가 활용을 하시게 됩니다. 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포인터에 이렇게 마우스 클릭이나 왼쪽 클릭을 하고 있는지 키가 무슨 키를 눌렀는지 확인하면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잠시 켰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왼쪽에 샤프를 그리기라는 부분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고 강도가 되어 있고요. 샤프는 기본적으로 주름을 이렇게 패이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본 옵션이 빼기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할 경우에는 더하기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기본적인 강도 그냥 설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번 그어볼게요. 하게 되면 이렇게 깊은 주름이 설정이 됩니다. 조금 강도가 높은 느낌이거든요. 그 다음에 mirror가 켜져 있는 상태죠. 자, 컨트롤 Z를 해서 빠져나왔고요. 다시 되돌렸고요. 여기 mirror 모드 꺼주시고 여기 보게 되면 강도를 조금 낮출 필요가 있겠습니다. 처음 시작을 한 반 정도로 이렇게 낮춰서 하시는 게 좀 더 낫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우리가 브러쉬의 상태를 설정을 했고, 자, 현재 지금 여기에 보면은 대부분의 우리 주름들은 대칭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고요. 비대칭으로 설정이 되는 게 일반적이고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대칭이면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이 되지 않거든요. 하지만 큰 주름 같은 경우는 살짝 우리가 mirror 모드로 하게 되면 양쪽을 두 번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잠시 mirror 모드는 살짝만 한번 다시 켜서, 자, 여기 오른쪽에 티셔츠 오른쪽 부분, 지금 보이는 부분의 오른쪽에 티셔츠 여기 그 측면 있죠? 측면을 한번 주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름은 여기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그어 볼게요. 살짝 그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주름을 같이 만들었고, 자, 이 상태에서 주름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좀 더 강도를 높여서, 그러니까 더하기로 해서, 그죠? 샤프를 더하기로 해서 요거를 좀 더 주름을 극명하게 표시하기 위해서는, 자, 이 상태에서, 그죠? 마이너스였었는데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그리게 되면 주름이, 그죠? 튀어나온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름 부분에 이렇게 우리가 브러쉬를 하다 보면은 요 끝부분이 이렇게 일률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조금 뾰족하게 자연스럽게 우리 붓글씨의 끝부분 표시하는 것처럼 하려면은 smooth 기능을 쓰시면 되는데요. 왼쪽에서 smooth 기능이 여기에 smooth 기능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바로 할 수 있는 기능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 끝부분이 이렇게 깎이게 돼요.
됐죠? 이렇게 깎이게 되죠? 그 다음 윗부분도 너무 많이 패였으면 이렇게 smooth 기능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게 되면 자연스러운 주름을 만드실 수 있겠죠? 자, 같은 방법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이렇게 됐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조금 이렇게 그어 볼게요. 그런 다음에 컨트롤 키로 주름을 좀 더 튀어나오게 해주고, Shift 키로 끝부분, 그죠? 날개 부분을 조금 smooth하게 바꿔주시게 되면 주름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 뒷부분에, 그죠? 팔 부분 할까요? 팔 부분에 우리가 mirror mode가 켜져 있으니까 그 부분만 살짝 해주고 나머지는 비대칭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팔 부분에 여기 이렇게 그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줄게요. 자, 컨트롤 키로 시작 부분. 자, 컨트롤 키로 시작 부분의 주름을 좀 더 깊게 만들어주고 끝부분 주름은 Shift로 이렇게 smooth 기능을 써주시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주름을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름도 컨트롤 키로 이렇게 그어주고요. 그 다음에 smooth 기능으로 자, 이 부분, 끝부분을 조금 날카롭게 이렇게 바꿔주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주름, 공통으로 할 큰 주름을 한번 설정해 봤고요. 이번에는 mirror mode를 꺼주시고요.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인 주름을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여긴 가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컨트롤 키로 크게, 자, Shift 키로 이렇게 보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찬가지 컨트롤 키, smooth, Shift 해가지고 이렇게 주름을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져 있는데요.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러운 주름을 하기 위해서는 뭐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뒷부분 가서 뒷부분도 이렇게 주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내려갈까요? 이렇게 해서 주름 부분을 지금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끝부분, 윗부분을 이렇게 smooth 기능으로 조금 처리를 해주시게 되면 자연스러운 주름, 시간을 조금 많이 들이면 더 깨끗하고 예쁜 주름 만드실 수 있겠죠, 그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쉽게, 조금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주름을 그냥 조금 <laughs> 날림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주름은 여러분들이 sculpt mode에서 이렇게 실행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쓰실 때 조금 많이 써보셔야 돼요. 그죠? 많이 써봐야지 이런 기능을 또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잘 쓰기 위해서는 자기만의 노하우가 좀 필요해요. 그만큼 많이 해보셔야지 이 기능을 잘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름을 조금 만들었다고 보면은, 자, 브러쉬 크기는 여러분들이 좀 조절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름을 임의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강도와, 그죠? 반경 같은 것들도 조금 조절하시면은 우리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주름을 만드실 수 있겠죠. 그죠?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주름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럼 지금 현재 high polygon 상태에서 우리가 주름을 임의로 만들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하려면은 시간을 더 투자해서 하시면 되겠고, 특별히 이제 주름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주름을 했을 경우는 조금 이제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더 강조될 수 있으니까 적당한 수준에서 마무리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smooth 기능도 잘 쓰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너무 많이 도드라져 있는 것들은 조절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름을 만들었다라고 한다면은 오른쪽에 우리가 지금 high polygon에 우리가 적용을 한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object mode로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